자 몰리 사무실로 가야 되는데 이 박사는 겁이 나서 못 가는 가봐요 아무래도 겁이 나겠지 뭐가 있냐 여기는 어디야? 여기 어디지? 어 여기도 지도 있네요. 이로가야되네 멀리 사무실로 가야겠네, 요 일단. 지금, 어, 일단 구급량을 만들어 놓고요. 분명은 꽤 많이 만들 수 있네요. 다른 거 없죠? 여기 아까 못 갔던 부분이네. 예, 여기로 이제 일단 가는 걸로. 여기는 잠깐만, 여기로 가면은 뭐 이쪽으로 나오겠죠? 또 이쪽으로 갈게요. Together, Mutual benefit. What? Keep moving. The area you're in was fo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tell me where to go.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No, no. Wrong way. He says not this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게 혹시 아이템이 있으면 미리 먹는 게 나을 것같아 자, 카메라 끄고, 이거 해놓고. 조명이 뭐지? 이게 뭐야? 못 가고. 조명탄 t 꽤 많이 나오네요. 여기도 안 되고. 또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없자 일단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요 여기서 보면 통로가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았네요 원래 여기로 지금 가야되는건 맞고 여기서 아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요 안으로 잠깐 들어갔나? <laughs> 잠깐만요. 아, 이로 가야 일단 여기로 가야 되네. 여기로. 여기 뭐가 있네요. 제가 요렇게 돌았네요. 요렇게요렇게 돌았네. 돌고 여기 들어갔네요. 여기. 에 막혔네. 막혔네. 여기는, 아, 이건 못 들어가네. 자 여기가 몰리 사무실 자 의료품이 부족해서 링가드 박사님 여기 각성제 관련 물품이 더 필요해요 거의 바닥난 수준인데 쿨만은 답답마냥 각성제를 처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록을 보니 그가 이번주 들어 16번이나 조제실에 왔더군요 의료품 배급을 실시하여 정거장이 폐쇄될 때까지 계속해서 더 많은 양이필요할거예요를분이 자, 피부이 자, 일 공이. 자, 피이 뭐지 이거는뭐특별 공이. 는일치 공이. 자, 피 아, 키카드가 없네. 170, 일단, 일단, 비번이 170이에요. 이게 뭐야? 잠깐만, 비번 밑에 뭐 있나? 없고. 여기요? 이기 아닌데? 1702, 일단, 1702. 이게 왜 이래? 아. 하... мну ата сетаты ой 그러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로 되네. 이리 가야 되네, 이래 가야 되네. 잠깐만, 이로 가는 게 맞나? 그래, 이렇게 가야 돼요. 이사 졸로 갔네. 1> 1, 7, 0, 2, 2> た、ル君。 There's another one. He 야, 이거 들어오면 안되네 여기 들어오면 안돼요 일단 저쪽에 있으니까 일로 나오면 안돼 일로 가야돼 我们呢？ 모르고 모르고 이참 이거 없다 다시 여기 가야돼요 아... 여로 가면 될것 같아요 이업드레드 가야되는 이유가 서서 가면 걸리거든요 제가 알기로 오케이 파이브 폭탄 좋았어 자 이제 세이브 세이브 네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